마타픽 팔월 이십육일 네, 국야 분석입니다. 뭐 오랜만에 날씨 맑고요 오늘. 어, 오늘 여배 컵대회 도곡 마헨승, 기름승 뭐 요 정도 간단하게 또 공유를 해드리면서요. 어, 카톡방 또 입장하셔서 조합비 공유도 받으시고 응원도 또 같이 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영상 하단부 고정 댓글 보시면 어, 톡방 입장 방법 나와 있으니까요. 확인 한번 부탁드리고요. 어, 국야 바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첫 번째 경기 엘지 삼성이고요. 선발은 임찬규 대 뷰캐넌입니다. 엘지 선발 일단 임찬규 후반기 들어와서 지금 뭐 첫 경기 팔월 십삼일 경기에서 롯데를 상대로 육 이닝 이 실점, 그리고 직전 경기도 케이티를 상대로 또 육 이닝 무실점, 뭐 안타도 뭐 세 개, 네 개씩만 이렇게 허용을 하면서 상당히 안정적인, 어, 근래 기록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. 이제 시즌 초반부터인데 뭐 한화에게 팔 실점, 뭐 육 실점, 뭐 근래 두 경기 잘해줬다고는 하지만 기복을 보이는, 보이는 부분은 지난 시즌도 그랬고요. 그래서 좀 어쩔 수 없습니다. 이게 실제 또 올 시즌이 지난 시즌보다 구속이 좀 떨어지기도 해서 좀 불안하고, 사실은 저는 어, 지난 시즌 삼성을 상대로 일 승 일 패인데 일단 삼성전에 거의 대부분 홈런을 얻어맞았습니다. 어, 그리고 요런 부분도 좀 불안하다고 보여지고요, 저는. 그리고 이제 삼성 선발은 뷰캐넌인데 어쨌든 뭐 결과적으로 오늘 경기도 뭐 삼 실점 이상 하겠나 싶습니다. 뭐 잘해줄 것 같고요. 지금 시즌이 좀 거듭될수록 사 사구 비율이 살살 늘어나고 있기는 한데 그래도 뭐 크게 무너지는 경기 없이 뭐 본인 역할 충분히 잘 해주고 있다고 보여지고요. 어, 이번 시즌 유월 경기에서 엘지를 상대로 육 이닝 일 실점, 음, 이제 뭐 볼넷은 단 하나도 내주지 않았던 이제 좋은 경기의 기억, 기억도 있습니다. 그래서 임찬규 뭐 근래 잘해주고 있다고 하지만 선발에서는 아무래도 뷰캐넌 쪽에 우위로 좀 보여지고요. 요즘 엘지 보면은 어제 경기도 무승부, 그 전에 또 엔씨전에 이 연패, 최근 다섯 경기로 봤을 때 지금 엘지가 일 승 일, 일 무 삼 패, 상당히 좀 부진한 모습이고, 반대로 삼성은 그래도 최근 뭐 무승부 경기가 좀 있기는 하지만 패배하지 않고 있습니다. 계속 일단 팀 타율 뭐 꽤나 치고 올라오면서 타선의 위력도 좀 삼성이 살아나고 있는 것 같고요. 어, 투타 모두 일단 이 경기는 그냥 삼성 쪽 유리한 경기로 보이고, 뭐 배트맨 일반 승 배당도 제가 보기에는 뭐 일 점 오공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삼성이 충분히, 어, 이기는 그림이 그려지고요. 삼성 승으로 가보겠습니다. 두 번째 경기 키움 한화, 일단 요 경기 뭐 그냥 다득점 경기로 저는 보고 있고요. 뭐 결론부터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일단 두 선발 보면 김동혁은 뭐 마무리, 불펜 뭐 계속 오가다가 어 지금 후반기 시작 후에 선발로 딱 두 경기 뛰었습니다. 지난 시즌도 선발 경험이 없었고요.
일단은 뭐 육 이닝 삼 실점, 오 이닝 삼 실점 요렇게 뭐 나쁘지 않았지만 사 사구 비율만 봤을 때는 이제 뭐 상당히 불안했던 경기 내용이고요. 일단 지난 시즌, 이번 시즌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선발 출전이 뭐 아예 없었기 때문에 상대 전적 뭐 그렇게 좀 따질 필요도 없겠지만 일단은 한화를 상대로도 좋은 방어율은 아닙니다. 그리고 이제 패배의 신, 어, 장시환이고요. 상당히 좋은 공을 가지고 있는, 어, 선발인데, 어, 어쩌다가 이 지경까지 됐나 모르겠고, 일단 직전 경기도 뭐 그나마 다행이죠. 육 이닝 사 실점, 뭐 엄청나게 무너진 건 아니지만 경기 보면 또 팔 안타 허용했고, 경기 뭐 결과적으로 또 구 대 일로 패배를 했고, 뭐 공도 공이지만, 어, 장시환이 올라오면 일단 타선 너무 안 도와주고요. 수비 실책도 많이 나오고, 후반기 이제 첫 경기에서 엔씨전에 이 이닝 오 실점으로 또 크게 무너졌고, 일단 두 시즌 연속 역시나 키움을 상대로 지난해는 시-, 키움전 방어율이 십일 점 칠사, 올 시즌도 방어율이 구 점 영영입니다. 키움전에. 일단은 뭐 오늘도, 어, 굉장히 어려운 경기가 예상이 되는 장시환이고요. 이거 기준점이 지금 팔 점 오입니다. 배트맨에서 팔 점 오를 줬는데 뭔가 좀 이상하죠. 그래서 이제 보면은 사실 두 팀 맞대결에 오버가 난 적이 거의 없습니다. 거의 없고, 근데 이제 장시환이 등판하는 경기는 계속 다득점이 터지고 있고요. 저는 이 경기 일단 오늘 양팀 선발 보면 이거는 충분히 오버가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팔 점 오 기준 오버로 접근을 해보겠습니다. 세 번째, 뭐 기아 롯데 경기고요. 이 경기 일단 거의 동배당 받은 경기입니다. 기아가 약간 정배긴 한데 지금 기아 승의 일 점 칠이, 롯데 일 점 팔입니다. 제가 봐도 이 경기는 승패 가르기는 조금 어려워 보이는 경기 같기도 하고요. 어, 두 팀 선발 뭐 그냥 종합적으로 이렇게 말씀 좀 드려보면, 이의리 지금 뭐 꾸준히 일 실점 이하의 경기 잘해주고 있고, 최근 다섯 경기 등판에서도 이제 뭐 삼 승 일 무 일 패 팀이 잘 가고 있죠. 일단 공 백 개 이하로 던졌을 때 뭐 자기 할 일은 다 해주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근데 이제 스트레일리가 지금 요즘 너무 부진하죠. 이제 컨디션이 안 좋은 건지 뭐 더위에 약한 건지, 지난 시즌도 사실 뭐 여름 돼갖고 조금 못하긴 했는데 일단 더위에 좀 약한 것 같습니다. 근래 이제 다섯 경기 보면 뭐, 뭐 사 실점, 뭐 육 실점까지 왔다 갔다 하면서 큰 기복을 보여주고 있고, 결과적으로 선발로도 이 연패, 팀은 다섯 경기 동안 이제 스트레일리로 올라왔을 때 일 승 사 패입니다. 너무 안 좋죠. 이제 맞대결 보면은 이의리도 롯데전에 뭐 괜찮았고, 스트레일리도 기아를 상대로 상당히 강했는데, 에, 최근 이제 스트레일리 기복을 보면 뭐 엄청난 호투를 해줄 가능성은 없어 보이고, 어, 무너질 가능성이 좀 커 보입니다. 스트레일리가. 어, 이제 어제 경기인데, 어제 경기 기아가 롯데를 잡아내면서 그것도 크게 잡았죠. 십일 대 육으로 잡아냈는데, 방망이 싸움은, 어, 제가 보기에는 비등비등해 보입니다. 지금 두 팀 최근 팀 타율이 꾸준히 뭐 기아도 삼 할, 롯데도 삼 할 요렇게 나오고 있고요.
일단은 요 경기도 다득점의 가능성이 조금 높아 보입니다. 게다가 기준점도 좀 낮게 잡혔고요. 승패 굳이 가자면 기아 승이 더 좋아 보이고요. 그리고 뭐 저는 요 경기는 아까 전 경기 키움 한화 경기랑 같이 묶어서 쌍오버로 한번 접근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맞대결 시 일단은 기아 롯데 꾸준히 오버 터지는 두 팀이고요. 오늘 뭐 초반은 이닝 초반 어찌저찌 이의리가 뭐 잘해주고 뭐 스트레일리도 뭐 좀 잘해주고 이게 답답할 수는 있는데 한 오 이닝 육 이닝부터 분명히 한 차례 빅이닝이 나올 것 같고 난타전 일단 예상이 되는 경기입니다. 기아 승 일단 뭐 확률이 좀 더 높을 것 같고 저는 팔 점 오 오버 이렇게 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일단 오늘 간략하게 좋아 보이는 거 야구 세 경기 살펴봤고요. 배팅은 일단 진짜 조합이 너무 중요한 것 같습니다. 뭐 세게 단폴로 갈 거는 가고 또 묶어서 갈 건 따로 묶어서 가고 결국은 뭐 이제 한 박스가 깨져도 또 다른 데서 뭐 수익이나 뭐 조금 이제 보조로 들어오는 게 돼야 결국은 종합적으로 좀 벌게 되는 것 같은데, 어, 저희 톡방에서 일단 조합 좀, 좀 받으시면 좋겠고요. 뭐 배구, 축구, 뭐 저는 또 최근에 롤챔스 또 관심 가지니까 이런 좋아 보이는 경기 많으니까요. 다양한 정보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. 카톡방 입장하시면은 돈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. 영상 하단부 댓글 봐주시면 되고요. 이상으로 오늘 야구 분석 마무리를 하고 저는 더 좋은 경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